자, 수분감 2번 풀어볼게요. 자, 이제 풀기 전에 이제 좀 사전에 좀 알았으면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다항식이 이렇게 있어요. 접었어요. 접으면은 이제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제 절대값 씌웠다는 거예요. 이제 이게 x축이고. 근데 만약에 여기가 a고, 그러면은 만약 미분이 가능하다 그러면 이것이 어떤 값이 될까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원함수가 지금 이제 fx이면 우리 이제 이 접은 거는 마이너스 이것이 되겠죠. 그럼 미분이 가능하다고 했으면 만약에 좌미분, 우미분이 같아야 되겠죠. 그 prime A하고 F prime 이것이 같아야 되겠죠. 따라서 요거 때문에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뭔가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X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이제 절대값 씌운 거죠. 지금 이제 접었다고 내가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랬을 때 이제 미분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그때의 미분값은 0이 돼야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만약에 이제 a가 0이고 그리고 f prime이 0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fx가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 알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왜 되는지 좀 보면은 이제 우리가 f에다가 다항식에다 a를 넣어가지고 0이 된다는 거는 이제 fx가 x-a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 정도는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고등 수준에서 이제 이런 거 이제 몰라도 되는 거고, 그래서 그냥 인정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미분해 보면 이것이 되고 x 마이너스 a p prime 이것이 되겠죠. 여기다가 다시 a를 갖다 놓으면 이제 이것이 성립하면은 0은 pa가 되겠죠. 따라서 px도 다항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p를 갖다가 여기다 갖다 놓으면 우리가 이제 요런 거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런 거 이제 기본적인 사실을 우리가 좀 알 수가 있는 거고. 자, 이거 지우고. 자, 여기서 이제 gx를 한번 이렇게 한번 놔보세요. Fx, f1. 지금 이제 우리 절대값을 다루기 있기 때문에 이것이 0이 되는 값을 좀 어디서 0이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럼 우리가 자연스럽게 g1에서 0이 되는 거 알고 있죠. 그럼 갖다 놓으면 이걸 알 수가 있어요. Gx가 2를 지나는구나를 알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미분이 불능이다라고 그랬죠. 접었을 때, 그러니까 절대값을 취했을 때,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은 여길 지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불연속이 된대요. 미분, 아니, 불연속이 아니라 미분이 불능이 된대요. 그러면은 이제 그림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2에서 극값을 갖고, 그러면은 이렇게 최고차항이 지금 이제 0보다 크다고 가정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 불연속된 점, 이제 미분이 불능인 점이 요거밖에 없다고 했으니까 이 점에서 1에서는 이제 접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미분이 가능하대요. 접어도. 접었다는 의미는 이제 이렇게 이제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이렇게 가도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랬다는 건 이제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g prime 1이 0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형태니까 여기가 이제 지금 상황에서 극소를 갖고 있죠. 그러면은 g prime 2는 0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생겼으니까 당연히 f prime 1도 0이 되겠죠. 그리고 f prime 2도 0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f prime은 이제 k가 있을 거고 이런 항을 가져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fx가 4차니까 이거 4차죠. 그러니까 얘도 4차가 되겠죠. 미분하면 얘는 3차가 나오게 되겠죠. 좀 더 이제 항이 더 있어야 되겠죠. 자, 근데 모양을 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여기 2를 중심으로 좀 모양을 살펴보면은 기울기에 이제 부호가 변화가 없어요. 다 이제 마이너스를 취하고 있죠. 그러면 이제 프라임은 이제 2를 중심으로 부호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여기에 제곱이 붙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f prime x의 값은 요거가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지금 이제 그림상으로 보면 1에서 우리 지금 접선을 이렇게 그어 보면은 이제 마이너스 값이 다 있죠. 왼쪽 오른쪽 여기 0, 마이너스 0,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플러스 값으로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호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제 여기 2가 없다 그러면은 이제 2를 중심으로 부호 변화가 생기겠죠. 그럼 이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 기울기가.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여기에 적어도 2가 붙어야 되는 거예요. 2가. 그러니까 f prime은 요런 형태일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값을 계산할 수 있겠죠. 이 값을 계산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다른 관점에서 좀 볼게요. 자, 이때 이제 우리가 이게 지금 gx인데 gx의 그 함수의 그 식이 어떤 식으로 표현될지 이제 그걸 좀 궁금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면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이런 항을 가져야 돼요. 뭐 최고차항이 이렇게 있다 치고 x-2 제곱 있어야 되고, 이제 A점을 지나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리고 이게 4차니까 이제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인수분해가 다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 2를 보면은, 이제 2를 중심으로 여기 부호가 바뀌고 있죠. 그래서 여기 지금 gx의 이제 값을 보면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고 있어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부호가 바뀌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럼 결국은 얘도 어떻게 되냐면 이걸 x 있고 1을 중심으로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그러려면 여기가 짝수가 되면 안 돼요. 결국 그럼 얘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x-1이 3승이 나와야 돼요. 3승이. 그러려면 그럼 이제 x-1이 가지려면은 지금 상에서는 지금 a하고 1이 같지 않은 걸로 이제 그림을 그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a는 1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럼 따라서 여기가 k가 1이 되면서 이게 3승이 붙어야 돼요. 따라서 이제 우리는 이제 이 모양이 아, 이렇게 생겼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a를 구해 보면은 자, 이렇게 되고, 자, a를 구해 보면은 이제 얼마가 나오냐면 3분의 7이 나와요. 자, 이 3분의 7을 어떻게 구했냐면 이렇게 구한 거예요. 어떻게 구했냐면 프라임에다가 2를 갖다 놓으면은 0이 나와야 되겠죠. 여기. 이거 여기니까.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해보면 이제 A 값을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미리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G prime도 구해볼 수 있어요. G prime X를 구해보면, 자, 여기 K 요거를 갖다가 직접 구해볼 수 있어요. 구해보면은 이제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지금의 문제 상황하고 이제 정확히 이제 일치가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여기서 좀 눈여겨볼 거는 이걸 갖다가 gx를 갖다 이렇게 표현할 수 이렇게 되는데 gx를 갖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걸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여기 지워버리면 요거는 꼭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다음에 gx에 대해서 뭔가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gx 모양이 아, 이렇게 되는 거라는 것 갖다가 꼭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